커튼 좀 젖혀주세요.
끝이에요.
<laughs> 그래도 비가 그쳤네요.
저 말리는 줄 알고
내 말이.
비 오는 날 제주라니. 좋다. 뭐든 좋아. 우리
신호 입구 삼거리에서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뒤에는 불하르방.
배에 힘주는 거 보소.
<laughs> 근데 이만큼 나옴. 이 공기입니다, 여러분.
다들
근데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살아남겠습니다. 여긴 3인방.
니 왜 웃어?
인성이 있나? 우후.
먹어. 사장님, 근데 갈치 조림 맵기 조절이 돼요?
요거보다 조금 덜 맵게 있는데 살짝.
덜 맵게 돼요? 기분이 매콤하구나. 드세요. 니 먹어도 돼요. 깨 더.
소토화.
여기는 제주 다이소 우산이랑 삼각대 사러 왔어요. 애들이 브이로그 하는 저를 위해서 삼각대를 구매하자고 한. 또 꽈배기 너무 먹고 싶다. 우와. 이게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치? 우리 선빵.
이거 여튼 다 맛있겠음.
<laughs> 여튼 다 맛있겠어.
응. 네. 뭐든 좋아. 됐나?
응.
야? 이거 크림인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다.
아니다. 이거 말차 크림.
말차 이게 진짜 맛있대요.
말차 진짜 맛있대요?
제가 한번 이거를
숨소리 뭐냐?
근데 겁나 커. 와, 이거 무슨 맛일까?
우와.
와, 우와, 와, 진짜 이거 찐이다.
우와. 저 먹어봐. 좀만? 어떤 맛이에요?
완전 말차향. 안 다네, 말차가. 설탕만 가득한 녹차와는 다른 맛이네. 너무 좋아. 바로 다음.
이게 까베기가 또 유명하대요.
이게 시그니처라고 하는 꽈배기. 뭐든지 기본이 맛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개 쫀득해 보여. 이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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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머머.
어머.
핵쫀득.
제가 이거를
어머머머머.
와.
먹어보겠습니다.
용수철이야 뭐야?
이야.
와, 잠깐만. 이제 뭐 할까요? 개봉박두. 이게 무슨 제주 우유 생크림.
진짜 생크림 느끼하면 못 먹거든. 파리바게뜨 생크림 느끼하거든.
생크림 겁나 부드러운데.
오. 모루빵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응. 그래서 좀 사올래?
응.
같은 장면 아니고 또 사러 들어왔어요.
계산 되셨습니다.
네.
아, 나 준수. 난 준수도 좀 좋아했었어. 아, 우영 인기 많았다, 이거 한때.
진을 가려버리는 안개. 톡 꺼내는 지연씨.
물놀이 간당.
아, 물놀이 간다. 간다. 판포포구예요. 오늘 날짜 6월 24일. 우와, 대박.
우찌 끼는데! 내 팔 그래 굴라! 내 팔 굵다! 아, 무서워서 못 내려가겠어.
못 가겠어?
눈쟁이, 눈쟁이. 야, 봐라, 무섭다, 이거.
그냥 뛰어내려!
뛰어내려! 죽는다.
바람 장난 아니다. 개파닥파닥. 네.
야, 우리 식당 예약 안 해?
너무 좋다. 물놀이 했어요. 춥네요.
제주 3박.
추워요.
생지꼴. <laughs> 물에 젖은 생쥐꼴이 돼가지고요. 생쥐. 빵빵은 지키겠다. 길을 팠는데 소금이 너무 나왔어요. 지금 귀에서 소금 가루가.
별돈별에 고기 먹으러 가양.
지금 걸어서 몇 분이죠?
지금 23분 남았네요.
제주는 왜 택시가 안 잡힐까요?
히치하이킹이라도 할까요? 아니요, 그러다 우리 잡혀가요. 인신매매. 인신매매 바로 우리는 큰일 나니까 안 돼요. 하이얌. 맛있겠다,
아마 저기 저 꽃 흑돼지인가 저긴가 봐요. 이런 벽뷰를 받아가지고요.
제주에 온 지 만 24시간이 돼서 먹는 소주라니 이게. 제주에서 촬영한 고 일단 저희 먹는 대로 먹습니다. 잔도 센스 있게 세 개나 다른 거 주셔가지고.
시작!
짠.
지금 모자이크.
더 크게 해줘. 택시 안 잡히는 10분 거리가 30분 걷는 거리라서 그냥 걸어가요. 걸어가요.
얼굴에 유진이야는
아? 그렇지 못한 짝벌을 <laughs> 이미 들키셨고요. 짝벌 여신 유진이야. 우리 유진이는 저건 여자 원피스인데 우리 유진이야는 짝발이었습니다. 화면 끝.
우리는 지금 버스 기다리는 중.
우리 메이트 202.
2번.
우리 입 닦고 타야 돼, 얘들아. 진짜 말해 이런 우리 지금 술 취했어요. 아닌데 안 취했는데?
술 취는 안 취했는데.
지연이만 빼고 이 나라에 개취했어요.
아니, 술 취하면 되는가?
이 나라 아이스 소주 한 병에 취했대요.
난 아이스예요.
근데 술 마시러 가요. <laughs> 빠바. 빠바.
진짜로? 개 많아? 핵 많아?
이 정도 안 많지.
그래. 아까랑 분위기가 비슷하긴 하다, 맞지?
헉, 나무 속의 어둠.
어디야? 이거 2층 맞나?
진짜 들어가.
하나, 둘, 셋, 짠!
기대 만땅입니다 지금.
바다! 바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더 낫다. 우리 스타일이야. 이거 약간 모자이크 할 건데 얼굴 보여도 돼요? 한 바퀴 시작!
너희 뭐해? 유진이가 여기 걸려 넘어졌다고 하네요.
와, 이 돌이었네. 이게 못됐네. 밟아줘, 밟아줘.
뽀뽀! 또 그걸 밟아주네요.
너무 예뻐.
이게 예뻐요?
아, 둘이 예뻐. 너무 예뻐. 안 보인다.
야,
내 양 진짜 많아. 이거 내 손바닥보다 더 커.
오.
잘 먹겠습니다.
아니라고, 씨발, 손가락이야.
귀여워.
근데 이곳이 그냥 너무 좋아. 이곳이 좋아? 응. 바다 필링 좋아? 나 다 너무 좋아. 필링 너도 좋아? 응. 나 이 제주에 이 진짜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다는 게 너무 좋아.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laughs> 좋아하는 사람. 진짜 이런 거 잊기 싫다 진짜. 이런 추억.
짠, 행복합니다.
우동살 이제 넣었고요. 이제 조만간 이제 더 취할 예정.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오케이. 퇴퇴퇴퇴퇴. 그러니까 맛있을 예정. 네, 맞아요.
근데 자들도 이제 배잖아, 그치?
아니, 배 아니다.
아니라고?
가로등이야, 가로등.
말도 안 돼.
안 다른 섬이란 말이네, 니 말은? 가로등이면? 섬이 아니고 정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야.
저는 여기서 이 뭐지?
알탕.
알탕이 제일 맛있는데.
다른 분들은 그 뭐지? 다른 분들. 우리 친구들은 뭐냐? 뭐야? 이 이름 뭐냐? 이 망고빙수. 망고빙수랑
똥짱.
얼마나? 얼마나? 경기도라고 했잖아.
지연이 먹방. 솔직히 좋지? 변태 같은 거 같아 지금. <laughs> 아픈데 좋아.
우리 술은 뭐야?
아, 술을 고르자, 술을.
참이슬이지?
오, 굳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맛있을 수 있어.
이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래, 그 초코맛 아이스크림 맛.
진짜?
근데 이거 떡볶이 맛있어.
시우가?
진짜 맛있어.
계란 에그.
와!
따라라라람.
와! 미쳤다. 이 진짜 미쳤다.
얘 약간
따라라라라.
<laughs> 울정도예요?
왜 그러는데? 왜 그러는데? 내가 말한 그래. 레몬 제일 맛있지?
음.
저 팍팍 먹어.
나 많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다, 너무.